안녕하세요. 엔비에이 투케이 전문방송 태원입니다. 투케이 이십오에 새로 바뀌거나 변경된 배지 총정리했습니다. 기존 투케이 이십사에 비해서 많이 합쳐지고 줄어서 입문자분들에겐 배지 공부하기 최적의 시간이네요. 먼저 인사이드 스코어링 분야입니다. Aerial Wizard는 alley-oop이나 putback의 성공률을 높여줍니다. 매년 있었던 배지죠. Float Game은 floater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배지인 거 다들 아시죠? Hook Specialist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Hook shot의 성공률을 높여주는 배지인데 이 배지가 있을 땐 hook shot이 언제나 강력한 meta였거든요. 이번 작도 post hook shot이 좋은 평가를 받을지 궁금합니다. Layup Mix Master라는 배지가 새로 생겼습니다. 화려하거나 곡예적인 레이업의 성공률을 높여주는 배지로서 기존 투케이 이십사에 있었던 Acrobat, Bunny, Scoop, Spin Cycle, Two Step이 모두 합쳐졌습니다. Paint Prodigy라는 배지가 생겼습니다. 페인트 영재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Paint zone에 있을 때 선수의 득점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기존에 있던 Fast Twitch가 변형된 걸로 보여지네요. Physical Finisher라는 새로 생긴 배지는 Posterizer의 레이업 버전 같습니다. Contact 레이업이 발동할 때 접촉에서 이기고 레이업을 성공시키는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Post Fade 천재 기존에도 있었죠. Post fade shot과 post hop shot의 성공률을 높여줍니다. Midrange 일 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배지 필수죠. Post Powerhouse라는 배지도 새로 생겼습니다. Back down으로 수비수를 밀어내는 능력과 drop step으로 움직이는 능력을 동시에 올려줍니다. 이 기존에 있던 back down과 drop stepper 배지를 합친 것 같아요. Poster Poet 배지입니다. 이 배지도 새로 생겼는데 포스트에서 움직일 때 수비수를 속이거나 제칠 가능성과 득점 가능성을 모두 올려줍니다. 기존에 있던 Post Spin과 Dream Shake가 같은 배지로 합쳐진 것 같습니다. Posterizer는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배지죠. 수비수를 앞에 두고 contact 덩크를 성공시킬 확률 높여줍니다. Slasher의 영원한 친구 같은 배지죠. 마지막으로 Rise Up입니다. 골 밑에 서 있을 때 상대방 수비수를 앞에 두고 덩크나 posterizing을 시전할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마무리 계열 배지는 전반적으로 많이 합쳐진 게 느껴지네요. Big Driver, Bulldozer, Bunny, 자슬, Masher, 정밀 덩커, Pro Touch, 스르륵, 휘슬 배지는 모두 사라졌습니다. Post up, paint zone에서 활약할 만한 배지들이 많아져서 골밑 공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아하실 것 같네요. 자, 두 번째로 아웃사이드 스코어링 분야입니다. 슈팅 배지는 이번에 다섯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런 적이 투케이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는데 놀라운 결정이네요. 저격수 배지는 살아남았습니다. 기존의 블라인더와 합쳐져서 한 개로 되었는데요. 수비수의 견제 페널티를 줄여주는 배지입니다. 위치, 역할 불문하고 슈터의 필수 배지죠. 초장거리 배지도 당연히 살아남았습니다. Deep three를 포함해서 삼 점 슛의 사거리를 늘려주는 배지인데요. 멀티 유저들에겐 환희와 스트레스를 동시에 주는 배지입니다.
Mini Marksman이라는 배지가 생겼습니다. 해석하면 키가 작은 명사수 같은 느낌일까요? 키가 더 큰 수비수를 넘어서 슛을 성공시킬 가능성을 올려줍니다. 근데 이게 약간 재밌는 게 대부분 배지들의 설명을 보면 Ability to Battle, Ability to Score, Finish, Make Post 이런 식인데 이 배지는 Elevate the Likelihood of Making Shot입니다. 능력을 올려주는 게 아니라 가능성을 올려준다고 하는데요. 이게 말장난인지 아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Set Shoot Specialist도 새로 생겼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점프슛을 성공시킬 가능성을 높여주는데요. 기존의 Catch and Shot이나 Claymore 같은 배지들이 합쳐졌네요. 마지막으로 Shifty Shooter입니다. 슈팅 배지 설명을 다섯 개만 하고 끝내려니까 뭐가 어색한데 오프 드리블이나 어려운 점프샷의 성공률을 높여줍니다. 기존의 에이전트 쓰리나 Mini Magician 같은 배지가 합쳐진 거네요. 슈팅 배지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 어지간한 건 다 합쳐졌고 Comeback Kid, Corner Specialist, 자유투, Green Machine, Guard Up, Open Look, 공창, Spot Finder 등 많은 배지들이 사라졌네요. 자, 세 번째로 playmaking 분야입니다. Ankle Assassin은 새로 생겼습니다. 기존 Ankle Breaker의 개념에서 약간 확장되었는데요. 수비수를 무너뜨리거나 cross-up하는 능력을 올려줍니다. 크로스업 무브를 활용하는 배지가 될지 지켜봐야겠네요. 공격 탈출은 점프슛이나 레이업 상황에 패스를 성공시켜줄 확률을 높여줍니다. 또한 더블팀에 당했을 때 패스를 잘 보내줄 수 있고요. 곤탈은 handler나 dribbler가 안 끼기가 오히려 더 어렵죠. 이번 작에서도 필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속시 속공의 시작점은 수비 리바운드 후에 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아울렛 패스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메인 센터 혹은 big man이 이 배지가 있다면 확실히 속공이 빨라지기 때문에 좋은 배지라고 볼 수 있죠. 패스 권위자는 하프코트 상황에 있을 때 open shooter의 슛 성공률을 높여줍니다. 마무리계에 Posterize가 있다면 playmaking 계에는 이 패스 권위자가 있죠. 꼭 필요한 배지입니다. 드리블 마라토너 역시 이번 작에 돌아왔습니다. 드리블 무브나 콤보를 좀 더 오래 수행할 수 있게 체력이 줄어드는 것을 줄여줍니다. Lightning Launch는 새로 생긴 배지입니다만 기존의 Speed Booster 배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곽 수비수로부터 공격할 때 보다 빠르게 출발할 수 있게 해줍니다. 런칭 속도가 빨라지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Strong Handle 배지도 새로 생겼습니다. 기존 Physical Handle 배지가 변형된 것 같은데 드리블할 때 수비수들의 방해를 받을 가능성을 줄여줍니다. 자, 다음으로 금고입니다. 수비수의 스틸 시도로 공을 더 잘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배지 진짜 진짜 필수 배지죠. Versatile Visionary라는 배지가 생겼습니다. Alley-oop을 포함한 타이트한 패스를 빠르게 올바른 시간에 주는 능력을 향상시켜주는데요. 이 배지 기존의 실기유괴랑 Special Delivery를 합친 것 같네요.
플레이메이킹 배지 매우 줄어들었습니다. 미꾸라지, hyperdrive, killer combo, post playmaker, 릴레이 패스, 터치 패스, triple threat 등이 삭제되는 등 정말 필요한 배지로 통합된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수비 분야입니다. 챌린저는 외곽 슈터를 상대할 때 견제를 좀 더 정확한 타이밍에 붙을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Effectiveness of Well-Timed Contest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Glove는 on-ball handler의 공을 스틸하는 능력을 높여주는데 여기에 추가로 상대가 레이업 시도를 할 때도 공을 떨굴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 추가되었네요. High Flying Denier는 새로 생긴 배지입니다. 수비수가 블락할 때 속도와 점프를 boost 시켜줍니다. 더 빠르게 블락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건데 기존의 Chase Down 배지와 동일해 보이네요. 요지부동 집행자 돌아왔습니다. 볼 handler와 finisher를 수비할 때 수비 선수의 힘을 향상시켜주는 배지로서 이 배지로 인해 상대방이 부딪힌 뒤 가끔 공을 흘려버리기도 하죠. Interceptor는 상대방의 패스를 가로채거나 tipping을 보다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Off-ball Pest 당연히 돌아왔습니다. 상대방이 off-ball 공격 때 수비수가 공격수를 붙잡고 늘어지게 하는 배지인데요. 싱글보다는 멀티에서 좀 더 필요한 배지죠. On-ball Menace는 새로 생긴 배지입니다. 기존의 클램프 배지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perimeter 지역에서 수비수들이 더 강하게 body up을 하게 만들어줍니다. 락디의 가장 중요한 배지라고 볼 수 있죠. Paint Patroller도 새로 생겼습니다. 림에서 슛을 막거나 견제하는 수비수의 능력을 높여줍니다. 기존의 앵커 배지를 이 배지가 계승하네요. 피케피 전문가, 상대방 screener를 피해서 수비수 더 부드럽게 해주는 배지인데요. 락디 필수 배지 중에 하나인데 만약 five out meta가 돼버리면 완전히 필요 없어지는 배지이기도 하죠. Post Lockdown 배지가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페인트에서 post move를 효과적으로 방어하는 선수의 능력을 강화시켜줍니다. 마무리 계열에서 post up과 paint zone 배지가 많아졌는데 그거에 대한 방어 개념의 배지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Box Out Beast, box out 능력을 올려주는 배지고 Rebounding Chaser, 리바운드를 더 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직관적인 배지들이죠. 철벽은 스크린의 효율을 높여주고 접촉 시 상대 수비수의 체력을 더 잘 깎아줍니다. Slippery Off-Ball은 off screen을 타고 오픈 찬스를 만들려고 할 때 선수들의 접촉을 피해 보다 효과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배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Pogo Stick입니다. 리바운드나 블락, 심지어 점프슛을 시도한 뒤에 다른 점프를 다시 할 수 있도록 cool time을 줄여주는 배지입니다. 자, 수비 배지의 경우 워낙 중요해서인지 기존의 배지들 그대로 유지한 경우가 많이 있네요. Fast Feet, 오른쪽 스틱 리퍼, Workhorse, Ankle Brace, 구십사 피트는 삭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